축하합니다. 딸내미들의 서프라이즈 선물이 어떠세요?
너무 과해요. 가격이 비싸면은 절대 좋지가 않아. 자식한테 받는 이렇게 과한 거 하지 마.
알았어. 진짜 안 한다.
왜냐면은 정말 놀래. 이게 써- <laughs>
아, 오늘은 주말인데 하루 종일 학회에 있다가 지금 이제 집에 가는 길입니다. 오늘 데미레라고 꽤 큰 학회에서 이제 리쥬란 관련된 발표를 좀 했거든요. 발표할 때 말고는 지금 한 여섯 시간 동안 네 마디 했나? 너무 어색해가지고 아까 하, 그래도 주말의 마무리는 또 남편이랑 돼지고기로 할 거예요. 살짝 담을게요. 아닙니다. 생맥주로 짠!
아우, 이게 일본에서나 생맥주 마시다가, 응?
오빠 이번에 내 유튜브 봤어? 여보가 이 집에 안 가준 거야. 내가 삐졌던 내 유튜브 봤어? 그 다음에 한번 갔어요. <laughs> 진짜 오빠가 한번 가봤어. 얼마 전에 언니랑 왔는데 너무 좋아서 엄마를 데리고 왔지만 저희 엄마는 엄마가 투자하는 종목에 <laughs> 관심이 더 많습니다.
이거는 salty 크림인데요.
음.
달지 않은 동물성 크림이에요.
크림 맛있다 엄마.
네, 커피 먼저 드셔보시다가 커피
일단 커피 먼저 먹어보고 이따가 조금 물릴 때 크림 넣으면 라떼처럼 부드럽고 맛있어.
비정제 설탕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이거 어릴 때 우리 집에 있었던 거 기억나?
이거 되게 맛있었었지.
어, 사탕처럼 먹었던 거?
그래.
이게 엄마 봐봐. 아이스 잔에는 이 요렇게 바샤 커피 요걸 줘. 근데 이게 갖고 가는 거야.
입이야?
가져가서
여기가 디카페인이 종류가 많아서
너 가져. 너 가져. 뭐 불러서 두 개 더 얻어줘?
아, 안, 안 됩니다 할걸?
저는 제가 생각보다 엄마가 좋아하지 않아서 너무 당황스러워서 카메라를 못 켰답니다.
아니야. 좋아했는데 어, 어떤 엄마도 가격 보고 다들 가격이 너무
저게 엄마의 표현 방식이야.
엄마 가격 못 봤잖아.
세면은 아이 그 눈치로다가 엄마가 봤지.
미리 결제해놨는데.
눈치로 알았지. 가격이 비싸면은 절대 좋지가 않아. 자식한테 받는 선물.
나는 비쌀수록 기분 좋을 것 같은데.
그거는 엄마가 너네들 해줄 때는 비쌀수록 좋은 거고 엄마가 애, 너네들한테 받을 때는 비싸면 안 좋아.
에이. 저희 엄마랑 저랑 취향이 똑같기 때문에 철저하게 내 취향으로 <laughs> 선택한.
다시 보니까 더 이쁘다.
더 예쁘지? 아, 이 참을 또 다 포장해 주셨구나.
그러네.
원래 여기 참 속에 있어.
참, 참, 참 여기 있어.
참을 여기다 이렇게 다는 거야.
너무 이뻐.
음, 예뻐.
고마워. 잘 쓸게. 근데 앞으로는 이렇게 과한 거 하지 마.
알았어. 진짜 안 한다.
왜냐면은 정말 놀래. 이게 써- 정말 놀란다고.
진짜 안 할 거야. <laughs> 나중에 이것들이 진짜 안 하네.
너네들이 나를
근데 엄마 잘 어울려 진짜.
어.
잘 어울리긴 한데 나도 인정해.
엄마 이거 안 어울리면 나도 인정해.
다, 잘 어울리는 것도 다 인정하는데 자식한테 받는 거는 비싼 거가 별로 그렇게 반갑지가 않아.
아니야. 그렇게 이렇게 막 안 해도 그냥 풀어놓고 다녀도 돼. 그거.
아니야, 이렇게 해야지.
싹 안 다물어도 돼.
왜냐면은 누가
그치, 누가 갖고 갈 수 있는데 우리나라는 비교적 안전하지 않나? 딸내미들의 서프라이즈 선물이 어떠세요?
너무 과해요.
<laughs> 좋은, 좋단 얘기인 거지?
기분이 좋으신 거죠?
좋긴 하지만 너무 과하죠.
왜 과해? 엄마가 우리한테 쓴 돈이 얼만데.
맞아.
그리고 저번에 진짜 맛있었어.
응.
그치?
그때도 배고플 때 먹은 건 아니었지.
배고팠어. 저녁 먹을 시간이었지.
아, 우리 저녁,
근데 우리가 각자 저녁을 먹어야 돼서 요거 먹고 헤어진 거지.
엄마 혹시 크림 엄마가 다는 거야?
되게 맛있어.
그치? 맛있는 거는 근데 엄마 되게 매너가 좀 그렇다.
크림이 되게 맛있어.
엄마, 우리 크림은 그 어떻게
특히 저 새끼 손.
나를 나를 나를. 아, 진짜네.
근데 언제 찍는 거야? <laughs>
엄마가 가리고 있었어요.
나를 과소평가하는.
그런 게 아니에요?
됐어.
너무 가까이.
아니, 너무 가까이 안 했어.
아, 웃겨.
어, 그러네.
아니, 엄마의, 더, 엄마의 그런 애가 더 웃겨.
나를 과소평가. 그러네.
아직 아니야, 뽀리야, 내릴 때. 뽀리는 내릴 때만 되면 이제 빨리 내리고 싶어서 찡찡거리는데요. 여기가 어딘지 모르고 찡찡거리고 있는 중. 아니잖아. 너 아까까진 멀쩡했잖아, 강아지. 는 한우다잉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형부는? 난리야, 난리.
귀여워.
예, 이 유모차 안에만 둘게요. 예, 밖에 안 있을래요.
아, 근데 오늘 저희 예약자분께서 대관해 주셔서
아, 네. 아, 근데 그래도 괜찮습니다.
상관은 없어요.
마킹할까 봐 혹시. 안에 있는 게 나도. 일로 와. 봐봐, 뽀리야.
주인공 오시면 늦었다고.
동반자가.
아.
누가 뿌려줘라 내가 쳐다보고 있는데 마블링이 너무 좋은데 네가 못 먹고 있을까 봐
아니, 뽀리 간식 많이 갖고 왔어. 얘 좋아하는 수제 간식도 챙겨오고 많이 챙겨왔어.
요거를 같이 쓰면 더.
나이 마흔에 젓가락질을 배웠습니다. 잘하고 있어요.
음. 어.
어제하고 또 다른 느낌이지.
어머, 얘도 두 개 가져간 거 알아?
맛있다.
응?
지금 바이올린 연주해줘야 되는데. <laughs>
<laughs> 생일 축하 너 이거 할 수 있어? 그건 몰라?
내가 되게 먹어보고 싶었던 집 케이크를 시켰거든.
음.
그러니까 무화과 케이크를 파는 곳인데 먹고 싶은데 사실 남편도 케이크를 하나도 안 먹으니까 둘이 있을 때 케이크를 시키면 어 조각 하나는 돈 그 최저 금액 때문에 안 되고 하니까 뭐 그녀한테 어제 내가 엄마 무화과 먹겠지?
너무 아깝지. 우리 우리 셋도 안 먹어.
아니,
야, 작은 거다
<laughs>
무화과 잘 먹지.
작은 거 이래서 엄마
네 시 네 분
마을이라고 그게 무화과 케이크에 밤 크림을 쓸 수 있는 거야. 그냥 바닐라 크림 말고 밤, 바밤바.
무슨 그래? 아, 밤. 아,
그래서 무화과 바밤바 케이크야.
맛있을 것 같더라고. 가을이니까 나오는 거라서.
나만 부르는 거 아니잖아. 다 같이 불러야지. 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아, 노래 틀어주셨어.
엄마의
생일 축.
축하합니다.
혼자 반주에 맞췄어. 축하드려요. 엄마 오래오래 건강하세요. 그러니까 요거 맛만 좀 같이 보세요.
케이크 너무 작아서.
네, 저희가 너무 생각을 못 해갖고.
네.
왜냐면 저희가 케이크를 원래 잘 안 먹어가지고.
네.
어, 야, 너, 너 더 줄까?
아니, 우리 다 먹었어.
아니요, 저, 저 딱 맞게, 딱 알맞게 커피 마실 공간만 만들어 놨어요.
얘가 무화과랑 참 맛이 많이 들어가 있다.
근데 이거 케이크 원래 많이 안 먹히는데 맛있다.
근데 이 크림도 맛있어.
어,
응, 밤크림.
응, 밤크림이야.
하여간 밤크림이 뭐 초코 뭐 이런 거하고는 수준이 틀린데?
배골랐지. 응. 그래도 가을이니까 딱. 맞아, 맞아. 이거 좋은 생크림 쓴댔어.